자, 십구, 자, 십구 번 한번 풀어볼게. 넓이가 이십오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제 에이씨는 이제 이십 퍼센트 줄이고, 그럼 얘가 어, 요 에이씨에 음, 영 점 팔, 그지? 에이씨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얘는 어, 에이비에 삼십 퍼센트 늘렸으니까 일 점 삼 어, 에이비가 되는 거야. 맞지? 어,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넓이를 보면 요 각도가 이제 A니까 원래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는 음, 이분의 일에 어, 에이씨 곱하기 어, 에이비에다가 이제 sin A가 되는데 지금, 지금 바뀐 거 삼각형 A, B prime, C prime은 이분의 일에 얘는 에이씨 prime 곱하기 에이비 prime, 그 다음에 얘는 sin A가 되는 거지, 그지? 자, 그런데 요거를 요걸로 바꾸면은 얘는 어, 영 점 팔 에이씨가 되지, 얘가, 그지? 어, 얘가 영 점 팔 에이씨가 되고 얘가 일 점 삼 에이비가 되는 거지, 그지? 어, 에이비가. 자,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얘는 영 점 팔 곱하기 일 점 삼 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에이씨 곱하기 에이비, 그 다음에 이제 sin A가 되는 거야. 맞지? 음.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은 어, 일 점 삼 곱하기 영 점 팔인데, 자, 요거는 계산한 삼, 팔에 이십사고 이니까 팔이 돼서 십이 되는 거지. 그지? 어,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거 두 개 하면 일 점 영사가 되네. 그럼 얘는 일 점 영사에 여기가 삼각형 에이비씨니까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는 거야. 자, 그럼 아까 에이비씨가 이십오라고 그랬으니까 음, 여기서 일 점 영사 곱하기 이십오를 하게 되면, 그지? 어, 이십오를 하게 되면 음, 요거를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? 그지? 어, 요거 계산하면 되는데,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일 점 영사, 그지? 어, 요걸 하면은 이십육이 나오네, 그지? 어, 그래서 요 값이 이십육이다 어, 라고 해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게 되는 거야. 알겠지?